여러분, 통화를 하고 있을 때 추가로 걸려오는 전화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기능을 설정해둬야 가능합니다. 먼저 이게 왜 필요한지 예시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A와 통화를 하고 있는데 B도 나에게 전화를 걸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본 설정으로는 B는 이런 안내 멘트를 들을 거예요.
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어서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그리고 저는 B가 메시지를 남기지 않는다면 전화를 했는지 절대 모릅니다. 그런데 이 B의 전화가 A와 통화보다 중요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B 전화를 기다리던 중 갑자기 A한테서 전화가 온 상황인 거죠. 아무튼 B의 전화를 놓치지 않기 위해 나온 기능이 바로 통화 중 대기라는 기능입니다. 즉, 이 기능을 설정해두면 통화 중에 추가로 걸려오는 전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해하기 쉽게 바로 실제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통화 중인 상태에서 B가 저한테 전화를 걸어볼게요. 그러면 화면에 바로 B의 정보와 함께 통화 버튼과 종료 버튼이 보입니다. 여기서 통화 버튼을 끌어당겨보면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바로 현재 통화하고 있는 A와 통화를 종료할 것인지 대기시켜 둘 것인지인데요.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B와 통화가 빨리 끝날 것 같다면 A에게 잠시 기다려 달라고 하고 이 대기를 눌러 B와 통화를 합니다. 여기서 전환을 눌러서 다시 통화 상대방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A에게 양해를 구하고 통화를 종료하면 되는 거죠. 물론 광고 전화나 받기 싫은 연락이라면 바로 종료를 끌어당기시면 되세요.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 유용한 기능 이제 어떻게 설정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정리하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통신사의 고객센터에 연락해 신청하기. 두 번째는 스마트폰 전화 설정에 들어가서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특정 번호로 전화를 거는 겁니다. 제일 쉬운 게 세 번째라 이걸로 알려드릴게요. 통신사에 따라 설정 방법이 다른데요. 전화 키패드에서 에스케이티의 경우 별 육십팔을 누르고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되세요. 그리고 케이티는 별 사십을 누르고 통화를 누르면 되세요. 그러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
문자로도 한번 안내가 올 거예요. 이렇게 하면 상담사 연결 없이 바로 통화 중 대기 기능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의 경우에는 별도의 앱 설치가 필요해요. 그리고 아이폰은 설정, 전화, 통화 대기로 들어가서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이건 더 쉽죠? 이 설정이 완료되면 이제부터 통화 중일 때 다른 전화가 걸려오면 뚜뚜 하는 소리로 알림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제 통화 버튼을 당겨서 통화 대기, 통화 종료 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기능을 해제하려면 아까 전화한 번호에 영을 더 붙여서 전화를 걸면 됩니다. 별 육팔공, 별 사공공 이렇게요. 오늘은 스마트폰 통화대기 기능 설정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